上陸部隊の糧食、弾薬ともに断たれ、島内に取り残された将兵たちはこのままでは全滅の可能性があります。
連合艦隊にはまだ陸奥もある。長門もある。世界一の威容を誇るこの大和もある。ならば対艦の巨砲を今使わずしていつ使う。
だがな、門倉。
全艦動員して最後の総攻撃をかけるべきではないのか。
門倉司令官、お言葉ですが、我々もそうしたいのです。
なぜやらん。
しかし。
しかしなんだ。
実は油がないんだ。
영화 야마모토 이소로쿠는 진주만 공습의 계획자 연합함대 사령장관 야마모토 이소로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쟁은 일으켰으나 수습이 안 되는 당시 일본 해군의 처참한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화의 시선은 전쟁을 원하지는 않았으나 결과적으로 전쟁을 할 수밖에 없게 된 야마모토의 비극적이고 아이러니한 운명에 초점을 맞춥니다. 전쟁은 소수의 극단적인 강경파에 의해 일어난 것이며 온건파인 그가 희생된 것임을 영화는 강조합니다. 전쟁의 책임은 강경파들에게 있다. 그들의 어리석음이 일본을 전쟁으로 이끌었다는 거죠. 과연 야마모토 이소로쿠는 스스로의 판단과 무관하게 시키는 대로 전쟁을 수행한 선의의 희생자에 불과했던 걸까요? 그러기엔 진주만 공습은 너무 야마모토의 방식이었습니다. 야마모토 이소로쿠가 진주만 공습을 시작하기 약 오 년 전, 일본 육군은 이미 국가를 파멸의 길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십일월 일본은 나치 독일과 방공협정을 체결하였습니다. 방공협정의 목표는 소련이었습니다. 나치 독일의 의지는 분명했습니다. 이들에게 방공협정은 히틀러의 궁극적 목표인 이른바 레벤스라움을 건설하기 위한 세부적 목표 중 하나였죠. 반면에 일본의 의지는 사실, 아니 늘 그랬듯이 육군의 독단적인 결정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협정의 일본 측 목표인 중국을 침략하고 소련을 막아야 한다는 것은 대륙 진출을 꿈꾸는 순전히 일본 육군만의 의사였죠. 협정은 정작 일을 해야 할 내각과 외무성은 꿈에도 모른 채 수면 아래에서 독일의 주재무관 오시마 히로시를 통해 사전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일본 육군이 먼저 독일에 제안했고 이것이 성사된 후에 육군은 내각에 압력을 넣어 그 안건을 추밀원과 덴노에게 보냈으며 늘 그랬듯이 기어이 승인을 받아냈던 것입니다. 육군이 멋대로 저질러버린 방공협정은 외교적으로는 굉장히 무모한 행위였습니다. 아무래도 독일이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세워진 유럽의 질서, 베르사유 체제를 위협하는 위험한 국가로 떠오르고 있음은 틀림없어 보였습니다. 미국과 영국은 거리를 두면서도 이들을 상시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독일과 일본이 손을 잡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미국과 영국을 향한 도전장이 되겠죠.
일본은 영국과 미국을 적으로 돌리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결정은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국익은 결코 아니었죠. 대신 전쟁광들인 육군 한정의 이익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소련과의 전쟁밖에 모르는 바보들이었거든요. 내각 각료들의 사망을 지켜본 문민내각은 겁을 잔뜩 집어먹은 상태였고 덴노는 왠지 모르게 육군을 제어하지 않고 마냥 내버려두고 있었습니다. 육군의 광기는 방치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라이벌인 해군은 어땠을까요? 물론 이들은 육군과 달리 스마트했습니다. 어느 정도 이 동맹의 위험성에 대해 알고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육군이나 다를 것 없는 해군의 함대파는 동맹을 맺으면 미국과의 전쟁이 가능해진다는 사실에 오히려 환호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오래전부터 미국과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물론 전쟁에 반대하는 조약파라고 하는 세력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미국의 힘을 잘 알고 있었고 대미전쟁이 벌어질 경우 일본이 절대로 이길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그러나 이들은 이미 함대파에 의해 입지를 잃은 지 오래였습니다. 이제 미국과의 전쟁은 피할 수 없는 길이 되는 걸까요? 하지만 아직 일본에도 전쟁을 피할 희망, 최후의 반전사령부, 해군성이 남아있었습니다. 비록 해군의 거의 대부분은 함대파의 본진 군령부가 장악하고 있었지만 사라진 줄 알았던 해군의 조약파가 아직 해군성에 남아 그 명맥을 잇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해군 좌파 트리오라 불렸고 최후의 삼 인은 전쟁을 외치는 군의 강경파들에게 맞서기로 하였습니다. 조약파는 이제 반전을 향한 최후의 농성을 시작하였습니다. 이 최후의 조약파 삼 인은 각자의 위치에서 조직적으로 육군을 위시한 강경파들의 삼국동맹 추진에 맞섰습니다. 해군 대신 요나이 미스마사는 총리 주재 회의에서 육군이 삼국동맹을 밀어붙일 때마다 해군의 총의는 동맹에 반대하는 것이라며 정면으로 부딪혔습니다. 해군 차관 야마모토 이소로쿠는 해군성 내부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육군이 요구하는 동맹 관련 실무 협의를 의도적으로 지연시키거나 무산시켰습니다. 또 언론과 정계에 동맹의 위험성을 적극적으로 알렸습니다. 해군성 군무국장 이노우에 시게요시는 동맹의 비현실성을 실증 자료를 통해 논증으로 맞섰습니다. 그는 미국과 전쟁하면 일본은 반드시 진다는 현실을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이들의 노력은 눈물겨웠습니다. 그러니 군의 강경파들이 이들을 가만히 둘 리가 없었겠죠. 특히 해군 차관 야마모토 이소로쿠, 셋 중에서 스피커가 가장 큰 이자마는 더더욱 가만히 둘 수가 없었습니다. 강경파들은 야마모토에 대한 집요한 공격을 개시하였습니다. 야마모토의 집으로는 매일같이 무수한 살해 협박 편지들이 날아들었습니다. 또 우익단체나 지방의원들은 해군성에 빈번하게 항의 방문하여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였습니다. 물론 해군에서는 그런 그의 보호를 위해 장갑차와 육전대 병력을 자택에 파견해 두었고 그의 집에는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여 기관총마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육군은 자신들도 야마모토의 안전을 보호해주겠다고 나서서 요청하지도 않은 헌병대를 그에게 경호원으로 붙여주었습니다. 물론 감시역이었지만요. 결국 야마모토는 이미 목숨을 걸고 있었습니다. 미리 유서마저 작성해둔 상태일 정도로 말이죠. 언제 암살당해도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삼인방의 리더 요나이는 그런 야마모토를 살리고자 했습니다. 방법은 하나였습니다. 그의 발을 육지에 디디지 않게 하는 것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천구백삼십구 년 팔월 군부 강경파가 말하던 삼국동맹의 꿈이 완전히 산산조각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일본의 혈맹이라 믿어 의심치 않던 독일이 소련과 불가침 조약을 맺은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배신행위였습니다. 이들의 조약은 동맹국이었던 일본에 대한 사전 협의나 최소한의 외교적 통보 절차도 없이 독일 멋대로 체결하고 발표되었습니다. 일본인들도 정치인들도 라디오로 이 소식을 접했죠. 그 결과 삼국동맹을 추진하던 강경파는 정치적 타격을 입었고 덕분에 삼인방의 입지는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야마모토의 신변은 더욱 위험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우익들이 그를 싫어하게 됐으니까요. 우익들의 화살은 야마모토에게로 쏠렸습니다. 요나이는 어쩔 수 없이 최후의 수단을 쓰기로 했습니다. 마침 독일과 동맹을 추진하던 히라누마 기이치로 내각은 총사퇴하고 요나이 역시 대신직을 내려놓게 되면서 해군에는 한 차례의 인사이동이 예고되었습니다. 요나이는 야마모토를 연합함대 사령장관에 임명하였습니다. 그의 집무실이 바다 위에 있다면 해군 중 그 누구보다도 안전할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야마모토는 요나이를 찾아와 해군성에 남겠다고 했으나 거부되었습니다. 그렇게 연합함대 사령장관을 수락한 그는 이것으로 제 몸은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이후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도쿄에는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요나이가 그를 연합함대 사령장관에 임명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아니었습니다. 보다 먼 미래를 내다보는 것이었습니다. 훗날 그가 군령부 총장이 되어 자신과 함께 대미전쟁 반대연대에 나서기를 바랬던 거죠. 그런데 의외로 일이 잘 풀리는 듯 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일월 요나이가 총리 대신에 취임했기 때문이었죠. 이제 총리의 요나이, 해군 연합함대 사령장관의 야마모토면 해군 좌파의 대독일 반동맹, 대미국 반전의 꿈은 요원하지 않을 듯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요나이는 육군의 장난질로 인해 칠 개월 만에 총리직에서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이제 중국에 대한 미국의 영향력을 차단하고 싶었던 육군과 이미 제이 차 세계대전을 시작한 독일이라는 버스를 놓칠 수 없다던 여론의 뜻대로 삼국동맹은 체결되었고 그 다음 총리로 육군 대신 도조 히데키가 임명되었습니다. 도조는 기어이 대미전쟁을 추진하였습니다. 이제 태평양 전쟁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전 일본은 미국과의 전쟁을 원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구보다 전쟁을 원치 않았고 그것을 사력을 다해 막고자 했던 야마모토 이소로쿠의 선택은 어땠을까요? 평화를 위해 더 강한 반대를 외쳤을까요? 결국 그의 선택은 전쟁이었습니다. 그것도 그 이전에 어떤 것보다도 가장 공격적인 전쟁, 진주만 공습을 선택하였습니다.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는 운명 탓을 하였죠. 허나 정말 어쩔 수 없는 일이었을까요? 유서까지 써가며 목숨조차 걸 수 있었던 전쟁에 반대한다는 그의 소신은 그렇게 쉽게 버려질 수 있었던 걸까요? 그의 선택을 긍정하거나 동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의 행동의 동기를 제 나름대로의 추정에 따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당시 야마모토는 극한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는 막다른 길에 몰려 있었습니다. 뜻을 같이 했던 동지들은 무너졌고 외톨이가 되었습니다. 미국은 분명 일본의 국력으로는 감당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지만 어리석은 강경파에 의해 대미전쟁은 기정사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떠나기에는 그의 군인으로서의 신념과 연합함대 사령장관이라는 그의 사회적 위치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미 전쟁을 수행하라는 국가의 명을 받았고 이것을 포기하는 순간 스스로의 신념을 배반해야 했고 세상의 비난을 온몸으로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것도 아니라면 전통과 관례에 따라 군인으로서 할복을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극도의 무력감 속에 짓눌려 있던 그는 고통이 너무 심했던 나머지 어쩌면 반대급부로 환상에 빠졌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세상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환상 말이죠. 한 심리학자는 통제의 환상이라는 개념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이 개념에 따르면 인간은 예측 불가한 세상에 대해서 본능적으로 자신에게 통제력이 있다고 믿습니다. 대표적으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자신이 참여할 경우 미래를 바꿀 수 있다고 믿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령 로또를 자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하면 조금이라도 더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믿음 같은 거죠. 물론 야마모토는 이것보다 더한 환상에 빠져있던 걸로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교만했습니다. 자신이 누구보다 미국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고 믿었고 자신이 완벽한 계획을 세운다면 승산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즉시 자신만의 마취제를 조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그는 인지부조화를 일으켰습니다. 그가 오랫동안 고민해온 일본은 전쟁에서 미국을 이길 수 없다와 일본은 미국과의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모순된 현실과 목표의 두 명제를 자의적으로 수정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그렇게 일본의 현실은 장기전은 필패하나 단기전에서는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로 수정되었고, 일본의 목표는 단기전에서 승리한 후 협상한다로 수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것은 엄청난 착각이었습니다. 미국은 일본이 장기는 물론 단기적으로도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고, 미국인과 일본인은 애초에 서로 협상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야마모토의 환상 속 전쟁, 진주만 공습작전이 탄생하였습니다. 과연 또 다른 형태의 전쟁 광기에 빠져버렸던 이 남자를 마냥 희생자로 볼 수 있을까요?